스크립트를 통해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신규 고객의 방문을 유도시키고 경쟁사 URL을 타겟팅하여 경쟁 사이트에 방문한 고객에게 자사의 광고를 송출시킬 수 있습니다. 하단에 제휴 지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포털이나 언론사에서 검색한 키워드 값을 기반으로 광고를 노출시키는 거기 때문에 더 각인되기 쉽고 브랜딩에 용이한 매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AMPM 글로벌 컨설팅 본부 2팀 이한슬입니다. 뷰티 업종 온라인 마케팅 제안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장품 시장 현황입니다. 2020년 화장품 시장은 코로나19로 인해 큰 타격을 입었지만 2021년 점차 회복세를 띠며 전년 대비 8% 증가한 판매액을 달성하였습니다. 화장품 시장의 회복세에 따라 광고비 또한 전년 대비 57% 증가했는데요. 시각적인 요소가 중요한 업종이다 보니 배너 광고 집행금액이 크게 늘어났으며 젊은 세대를 겨냥하는 전략으로 PC보다 모바일에 광고비를 집중하여 진행하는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다들 MZ세대라는 말 들어보셨죠? 뷰티 업종의 가장 왕성한 구매력을 띠는 타겟인 MZ세대는 경제적 가치를 우선시하는 새로운 소비 패턴을 가진 세대라는 의미입니다. 해당 타겟군은 본인을 표현하는 데에 돈과 시간을 아끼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인디 브랜드라는 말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인디 뷰티란 창립자의 독립적인 운영을 바탕으로 차별화된 브랜드 컨셉과 철학을 지켜가며 기존 뷰티 시장에서 빠르고 유동적으로 비전을 제시하는 브랜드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요 고객층인 MZ세대들에게 독자적인 개성을 가진 인디 브랜드가 각광받고 있는 추세입니다. 인디 브랜드 말고도 대표적인 트렌드 용어 두 가지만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린 뷰티란 동물성 원료를 배제한 화장품을 의미합니다. 또한 올바른 노동 환경과 공정무역을 통해 윤리적인 환경에서 제조되었는지도 고려합니다. 비건 화장품도 친환경적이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으며 클린 뷰티의 하위 카테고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요즘은 소비자들이 가격과 기능성만을 고려하지 않고 다양한 가치를 추구하는 변화가 생겼죠. 배너 제작 시에 이런 트렌드성 문구를 사용한다면 효율을 증대시킬 수 있으니 마케팅 흐름을 공부하시는 것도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뷰티 업종이 지속적으로 성장세를 띠고 있는 만큼 자사 브랜드가 업종과 트렌드에 적합한 전략을 세우고 있는지 다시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업체 하나를 예시로 들어서 설명드리는 게 이해하시기 편할 것 같아 브랜드 요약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뷰티 업종인 A사의 집행 매체는 검색 광고, 브랜드 검색 광고, 모비온, 구글, SNS, GFA, 카카오 모먼트입니다. Spending은 2천만 원이며 1차 KPI는 구매 전환 및 신규 가입 유치입니다. 하지만 예산에 비해 과도하게 매체를 분배한 탓에 노출량 확보가 부족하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또한 1월 이후 자사명 검색량이 하락하는 추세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6개였던 매체를 구글, 모비온, SNS, SA 4가지 매체로 축약하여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구글 영상 광고입니다. 뷰티 업종은 before after 소개, 상품 소개 등 할 때 영상을 많이들 사용하시는데요. 그만큼 코어 타겟을 맞춤 설정하여 많은 노출량을 확보할 수 있는 효율적인 매체라 자부할 수 있습니다. 해당 매체 진행 시에는 트루브 인스트림 광고만 등록하는 것이 아니라 스킵 광고와 non-skip 광고 두 개를 후킹 소재로 제작하여 영상을 등록한 후에 반응도 테스트를 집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모비온입니다. 모비온은 이탈자의 98%를 재유입시킬 수 있는 재방문율 증대에 특화된 매체입니다. 스마트 스토어의 경우 스크립트 설치가 불가해서 공지사항에 HTML 소스 삽입하여 retargeting 진행하는데요. 해당 광고주는 자사몰과 스마트 스토어 둘 다 보유하고 있어서 자사몰에 스크립트 설치하여 전환 성과 확인할 예정입니다. 또한 삽입된 스크립트를 통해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신규 고객의 방문을 유도시키고 경쟁사 URL을 타겟팅하여 경쟁 사이트에 방문한 고객에게 자사의 광고를 송출시킬 수 있습니다. 하단에 제휴 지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포털이나 언론사에서 검색한 키워드 값을 기반으로 광고를 노출시키는 거기 때문에 더 각인되기 쉽고 브랜딩에 용이한 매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가장 트렌디한 소셜미디어 플랫폼이죠. SNS입니다. 로그인 기반 섬세한 타겟팅 설정이 가능하며 전환이나 웹사이트 클릭 등 다양한 KPI 목표 설정이 가능합니다. 또 좋아요나 댓글을 통해서 소비자의 반응을 실시간으로 파악함으로써 자연스럽게 브랜드의 인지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기업과 소비자의 소통에 가장 유용한 광고 매체를 사용하여 잠재 고객을 충성 고객으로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저는 전환 캠페인과 트래픽 캠페인을 병행해서 세팅할 예정이며 여기서 전환 캠페인은 판매나 회원가입이 목표이고 트래픽 캠페인은 유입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다음은 검색 광고 진행 시 필수로 체크해야 하는 리스트들입니다. 검색 광고에는 키워드별 품질 지수가 존재하는데요. 기본 4점에서 만점인 7점까지 상승시킨다면 CPC 단가가 20%에서 40%까지 절감 가능합니다.
품질 지수는 떨어지기는 쉽지만 올리기는 너무 어렵죠? 그렇다면 어떻게 품질 지수를 관리해야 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과가 저조하고 노출량만 많은 네이버 제휴 매체사의 광고가 노출되는 것을 방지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클릭으로 불필요한 광고비가 소진되고 품질 지수가 하락하기 때문이죠. 간혹 식품이나 의료업종은 G마켓이나 11번가 같은 제휴 매체에서 전환이 발생하기도 하니 다차원 보고서를 일정 기간 기준으로 다운받은 후에 확인하시고 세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소재 관리는 품질 지수 때문만이 아니어도 중요한 전략 중 하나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네이버는 단독 구자가 아니라 위아래 수많은 경쟁사들과 같이 노출되기 때문에 이 싸움에서 이기려면 유저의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는 소재를 등록하여 클릭률을 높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PC랑 모바일 입찰가가 다른 건 다들 알고 계시죠? PC가 노출량이 더 많기 때문에 모바일보다 입찰가가 조금 더 높습니다. 디바이스별로 그룹핑하여 입찰가를 주기적으로 수정하며 CPC를 낮추는 것도 전략 중 하나입니다. 메인격 키워드는 경쟁이 많고 입찰가가 높기 때문에 세부격 키워드를 확장하고 발굴해야 하는데요. 예시로 제가 애견훈련소 업종을 담당했을 때 서브 키워드에 강형욱 훈련사님 같은 유명인들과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같은 유명 TV 프로그램을 세팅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직접 연관은 없지만 간접 유입이 충분히 가능하다 판단되었고 낮은 단가로 유입량을 채울 수 있었습니다. 해당 전략처럼 메인 키워드와 서브 키워드를 분리하여 과도하게 광고 예산이 지출되는 것을 방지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총정리를 해드리자면 앞전에 설명드린 배너 광고와 검색 광고를 통해 브랜드 입지를 쌓음과 동시에 기존에 등록된 키워드들의 입찰가를 하향 조절하여 ROAS를 200%까지 증대시킬 것입니다. 자사명 유입을 늘려 브랜드 검색 광고 CTR을 높이고 그 결과 전달 주심 1차 KPI에 부합하는 구매 전환율 상승, 신규 가입 유치뿐만 아니라 추가로 브랜딩 효과까지 세 박자를 맞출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 AMPM 글로벌은 광고 성과 개선에 대한 월간 보고서를 매월 초에 송부드리며 주기적인 피드백을 통해 효율 체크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업종별 컨설팅이 필요하시거나 광고 관련 문의점이 있으시다면 하단의 메일 혹은 내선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뷰티 업종 매체 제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